반갑습니다, 여러분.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특징주, 오늘의 핫 종목을 일단 보면서 뭐 별건 없어요. 네이버 금융에 나오는 장중 특징주의 뭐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일단 보는데 뭐 급등락이 우선 많겠죠. 급등락이. 그 중에서도 마탱이 가는 놈 한번 잡아보기, 눌림목에서 한번 어디서 눌리는지 한번 지지 구간을 확인해 보자는 겁니다. 신풍제약 미친듯이 상승 후에 오늘 완전히 마탱이 갔죠. 마탱이 가고 시간에 악재 나오면서 시간에 한가까지 내려갔습니다. 시간에 한가 가고 뭐 한가 간다고 핫다 이런 거는 저는 안 하는 거는 잘 아실 거예요. 한가 가더라도 그 지지 구간이 어딘지 어디서 기다려야 되는지를 일단 체크하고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제가 주말에 올려드렸던 뭐 BTS 관련주라든지 수소차 관련주들이 오늘 월요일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간단하게 그냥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빨리 차트 하나씩 보면서 넘어가 볼까요? 자, 일단 지난 주말에 이틀 동안 토요일, 일요일 봤던 종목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요날 봤던 종목, 요날 봤던 종목. 일단 빅히트는 넷마블, 디피씨, 초록뱀, 그리고 수소는 현대차, LG화학, 모토닉, 뉴로스, 대우부품, 이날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어떻게 움직였는지 하나씩 보시면은, 자, 넷마블 제가 끄어드린 윗선 여기서 지지가 계속 되면서 일단은 지지되는 모습 나오는 거를 보여줬고요. 그, 그 다음 디피씨, 디피씨도 마찬가지죠. 자, 윗구간 만 팔천 원, 칠백오십, 만 팔천칠백오십 원, 육백 원 구간 지지되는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탄 관련주, 초록뱀, 드라마 관련이죠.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지가 잘 되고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어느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죠? 주봉상에 표시를 했나? 사천백오십 원 정도 한번 노려볼 만한 목표가를 제시해 드렸습니다. 초록뱀은 추세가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급등에 따른 조정을 받고 있지만 중기적이나 뭐 장기적이나 아직까지 추세를 여전히 유지하고 좀 목표가까지 갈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 다음은 수소차, 일단 관련주로 봤던 현대차. 현대차가 진짜 잘 나가요. 현대차 말씀드렸다시피 계속해서 몇 번 말씀드렸어요. 아주 조금 미래 가치 회사에 보고 무조건 뭐 차트를 일단 보고 매도 매수 시점을 잡아야겠지만은 괜찮은 그런 종목이에요. 현재 잘 나가는 미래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러면서 같이 봤던 게 어떻게 보면 오늘의 또 특징주에 하나로 들어가 있는 LG화학입니다. 아이고, 잘못 쳤네요. LG화학.
자, LG화학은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추세가 꺾였어요. 추세가 요 추세선 검은색 점선에서 꺾인 게 연이어 목금 나왔기 때문에 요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오십삼만 팔천 원대까지 일단 한번 기다려보고 노림수를 들어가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일단 하락이 나오면서 일단 당분간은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큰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은 모토닉. 모토닉 좀 애매해요. 솔직히 지금 첫 번째 구간 한번 살짝 터치하고 오늘 밀렸어요. 거의 다 밀렸다고 봅니다. 저 같으면은 무-, 무리수 두면서 윗선보다는 아랫선에 있는 만 이천백 원, 만 천팔백오십 원까지 한번 기다려 볼만 해요. 그 다음 뉴로스. 뉴로스 같은 경우에는 요 구간을 통째로 일단 봐야 돼요. 완전히 이탈하는 캔들이 나올 때까지는 이탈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 대우부품. 대우부품 같은 경우에는 자, 일봉상으로는 뭐 제가 요 횡보 구간 이전에 있던 고점, 횡보의 고점을 돌파를 했고 분봉상 라인을 끌어들였던 게 있었는데 오늘 또 자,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구백십오 원 구간 지지가 되면서 아래꼬리 만들고 일단 올라왔어요. 요 구간이 얼마나 잘 지지가 되는지에 따라 가지고 다시 한번 이천오백 원대 가냐 안 가냐의 그런 위기를 잘 이겨낼지를 봐야겠습니다. 주말에 봤던 종목들 뭐 크게 제가 끌어들인 라인에서 변함이 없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일단 특징주 뭐뭐 있는지 대략 한번 볼까요? 일단 뭐 니콜라 관련해 가지고 한화솔루션 칠 퍼센트대 급락 나오고, 그리고 뭐 이래저래 카카오게임즈 계속해서 연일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따로 다뤘죠. 항상 우리가 다루는 그런 종목들이고요. 신풍제약 상한가 하루거래 대금 요거는 지난주에 나온 건데 오늘 신풍제약을 먼저 일단 한번 볼까요? 자, 신풍제약 보시면은 요 밑에 육천 원대 라인이 그어져 있죠. 자, 이게 진짜 요때, 요때도 상한가 치고 뭐 만원 찍고 이랬던 종목이 떨어지고 제가 바닥을 잡았는데 몇 번이나 급등의 바닥을 잡았죠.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그랬던 종목이 어느덧 요 바닥을 기점으로 이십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진짜 하, 엄청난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지금 오늘 여기서 보시면은 이 음봉, 음봉이 요 추세, 추세선의 상, 상방에 있는 추세선, 오버슈팅선이죠. 요 구간을 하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어요.
자, 일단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시간에 하한가가 나오면서 악재가 지금 발생을 한 그런 상황이에요. 악재가 발생한 게 뭐냐면 뭐 지분을 어느 정도 처분을 뭐 한, 하는 거죠. 자, 일단 시간의 하한가 가격이 십칠만 사천오백 원이에요. 일단 뭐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가격하고는 조금 다른 색깔로 별 그냥 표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회색깔로 표시를 할게요. 평소에 표시했던 진한 색깔보다는. 자, 일단 하한가가, 시간의 하한가가 요 정도에서 지금 형성이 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 요 시간에 하한가를 제외를 하고 정규장에서만 봤을 때의 지지 구간을 일단 한번 형성을 해보자면은 첫 번째 구간 십구만 원이에요. 십구만 원이고, 그리고 두 번째 십팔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일단 뭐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와 가지고 어느 정도 지지는 해준 모습이지만은 시간에 단일가 거래에서 일단 어느 정도 이탈을 한 모습이에요. 제가 뭐 시간의 단일가 차트에 반영이 안 된다 치지만, 그러면 중요 체크 포인트는 내일 시가가 요 첫 번째 기준선 내에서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 일단 당연히 이탈을 해서 형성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렇다면은 윗구간 저항이 되는 구간이에요. 저항이 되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그 다음 구간을 한번 기다리면서 노려봐야겠죠. 자, 그 다음 구간 십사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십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자, 요 정도 구간 올 때까지는 일단 관망하면서 조금 기다려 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시간의 단일가 거래를 일단 참고를 해가지고 이탈을 한다고 시가가 기준을 한다면은 그 다음 이 번 구간 십오만 원이 깨지는 구간까지 가려면은, 자, 오늘 종가 대비해 가지고 십구만 삼천오백 원에서 십사만 구천오백 원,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일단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뭐 상상만 가지고 본다면은 오늘 상한가 아니 하한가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락이 큰 종목 한번 미친 듯이 흔들면은 여기서 한번 아래꼬리 닿으면서 때마침 이십일선 올라오는 거 살짝 반등 나오는 뭐 그 정도로 일단은 예측은 해볼 수 있겠죠.
자, 우선은 내일 시가의 형성이 어디서 시작이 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사기 의혹 니콜라 창업자 사임, 한화솔루션 칠 퍼센트대 급락. 한화솔루션을 한번 그러면 봐야겠죠. 자, 이 종목은 이미 뭐 여기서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지금 상승했다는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overshooting의 요 overshooting을 가늠하는 척도인 요 빨간색 점선을 보시면은 여기서 음봉이 하나 생겨버리게, 아래로 관통하는 음봉이 생겨버리게 되니까는 본격 조정에 들어가는 그런 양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위쪽에 형성이 되는 뭐 에이치엘비나 이런 걸로 따지자면은 일 번 구간에 대한 뭐 그 구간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일단은 제껴두고 바로 다음 구간, 지금 와야 되는, 오늘 한번 오긴 왔어요, 그 구간이. 근데 그 구간의 범위가 생각보다 조금 지금 짧게 형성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 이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삼만 팔천팔백 원이에요. 오늘 일단 터치하면서 살짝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내일 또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는 조금 두고 봐야겠지만은 조정상의 일단 흐름 보려면은 역시 추세선 아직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 추세선의 부분을 얼마나 잘 지지를 해 주느냐도 좀 같이 봐야 될 거예요. 일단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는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삼만 팔천팔백 원, 요 구간을 캔들이 완전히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계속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삼만 팔천팔백 원 아래선 꺼놨다고 고고 삼만 팔천칠백 원 된다고 이탈되는 거 아니죠. 캔들 꼬리라도 일단 걸려 있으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지지가 되는 걸로 조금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구간 무너져서 이 추세가 이탈하면서 완전히 조금 장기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삼만 원이 깨지네요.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자, 요 정도 라인이 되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요 끈 두 라인이 이전 고점에 여기 한 부근 정도 되고, 요 밑에 라인도 어느 정도의 요 주가가 형성이 되는 그런 라인이죠. 이거를 굳이 뭐 이전 주가를 보면서 제가 끊는 건 아니지만 이거를 한번 끄어보고 이전 주가의 움직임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은 어느 정도 조금 더 강력한 구간이 어딘지 나타날 거예요. 여기서도 옛날 요때가 뭐 이천십일 년 거의 뭐 십 년이 다 돼가는 그 전인데도 요 라인들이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의 움직임에도 작용을 했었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요 정도 두 개의 선 정도만 일단은 보면서 한화솔루션 일단 일 번 구간 지지 여부 일단은 오늘 터치를 했기 때문에 확인을 해봐야 될 거고요. 얼마 안 됩니다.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삼만 팔천팔백 원 호가가 얼마 차이 나지가 않는 폭이 아주 좁은 구간이고요. 본격적으로는 요 추세 라인이 한번 무너진다면은 이만 삼만 원이 깨지는 가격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외의 종목들은 또 뭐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장중 특징주가 나오겠죠. 뭐 비비씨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밑돌고 뭐 이런 종목들이 또 있고 하니까는 카카오게임즈도 신규 상장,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고, 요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끝없이 떨어진다면은 한번 어디서 바닥을 일단 잡은 거를 확인하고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비비씨 간략하게 본다면은 그냥 장대 음봉 오늘 딱 하나 떠가지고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최저가가 최저가로 일단 마감을 했네요. 이거 뭐 볼 것도 분봉 보더라도 분봉 이렇게 흘러내리고 당연히 바닥 잡은 것도 아니고 일분봉 보더라도 아직 멀었죠. 자, 여기서도 일단 보시면은 뭐 장 초반 뭐 어떻게 한 번씩 시도를 해보지만은 요 상한 못 넘고 보시면은 완전히 얘가 마탱이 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추세선 아래로 그냥 아예 냈다 죽어버리는 그런 형국이죠. 일단 바닥을 작은 십 분봉에서의 바닥이라도 잡는 게 확인이 되고 이십 분봉에서도 어느 정도 확인이 돼야 될 거예요. 요거는 시간 조금 지나면 어떤 식으로 한 며칠 일단 기다렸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